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 오늘은 담마의 노래 124쪽 중간이죠. 자기의 병으로서. 자기의 병으로서 남들의 병을 가엾이 여기고 마땅히 숙세의 무수한 겁의 고통을 알게 하십시오. 네, 문수사리가 유마힐에게 물었죠. 보살은 응당 어떻게 병든 보살을 위로해야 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보살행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간병공덕이 8대 공덕 중에서도 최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간병공덕. 그래서 이 아픈 사람을 간병하는 거, 이것은 큰 복덕을 짓는 거예요. 특히 요새 보면 이제 부모님들이 치매나 중풍이나 이런 거 걸려가지고 사실 간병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굉장히 힘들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정말 그 사회생활 하는데도 지장이 많죠. 그런데 사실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야, 내가 복 짓는 절호의 찬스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간병하는 공덕은 8대 공덕 중에서도 최고다. 여러 가지 공덕 짓는 방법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최상의 방법이 간병입니다. 특히 부모님, 조상을 간병하는 거, 이거는 더 큰 공덕이 돼요. 흔히들 사람들은 이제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건 열매가 잘 맺으라고 하는 거고, 열매가 잘 맺으려면 어디에다가 양분을 줘야 돼요? 뿌리에다가 줘야죠. 부모는 뿌리입니다. 그래서 정말 자식이 잘 되기 바라면 부모님한테 정성을 쏟아야 돼요. 그 자식들만 붙들고 막 애지중지하고 이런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손 타서 떨어져 버려요. 열매가. 먹지도 못하고. 진짜 튼실한 열매가 맺히게 하려면 뿌리에다 양분을 줘요. 뿌리는 부모님이고, 부모가 아프다, 치매다, 무슨 혈압, 중풍으로 간병이 절실히 필요하다. 이거 내 복지 있는 찬스다. 진짜 이렇게 생각하고 해야지. 아이고 왜 하필이면 나한테, 왜 우리 부모가 이딴 식으로 생각하는 거는 호박이 굴러도 <laughs> 넝쿨째 들어오는 걸 발길로 걷어차는 거나 똑같습니다. 자기의 병으로서 남들의 병을 가엾이 여기고 마땅히 숙세의 무수한 겁의 고통을 알게 하십시오. 내가 이렇게 요만큼만 아파도 이렇게 힘든데 다른 사람들은 얼마나 더 힘들까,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제가 한번 발등에 화상을 입어서 산에서 막 내려올 때 불현듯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발등에 화상만 입어도 이렇게 괴로운데 세상에는 이보다 더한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을 겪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 내가 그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불현듯 먹었더니 발등의 고통이 없어졌어요. 정말 거짓말처럼 감쪽같이. 이게 바로 그 소리입니다. 자기의 병으로서 남들의 병을 가엾이 여긴다. 야, 내가 이렇게 여기만 아파도 이렇게 힘든데 이보다 더한 병, 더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까. 내가 그런 사람들에게 보탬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은 포커스가 바뀌어요. 그럼 자기 병이 그렇게 뭐 괴롭게 생각 안 됩니다. 아, 이보다 더한 뭐 축생도 있고 뭐 지옥고를 겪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보다 더한 고통이 어디 있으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있습니다. 얼마든지 많습니다. 이보다 더한 고통을 겪는 사람들을 내가 도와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먹는 순간 나의 고통이 완화되거나 없어져요. 한번 해보세요. 마하반야바라밀.